자, 일요일인데 이렇게 공부하니까 굉장히 기분이 좋을 거라 생각이 든다. 자, 공부 오늘 한 만큼 분명히 너넨 대박 칠 거야. 믿습니까? 자, 김도연 출석 체크하겠습니다. 김도연.
네.
네, 한서진.
네.
네, 박보연.
네.
좋습니다. 윤현애.
네.
우리 현애 오늘 목소리 좀 밝아요. <laughs> 백소연.
네.
예, 좋습니다. 자, 오늘 지금 시험 문제는 유리함수, 무리함수 총 9문제고요. 넉넉하게 30분 드려볼게요. 풀이 과정이 굉장히 꼼꼼하셔야 됩니다. 알겠죠? 그래서 9문제 제출하고 카톡으로 보내고 퇴장하시면 돼요. 알아서 퇴장하시면 됩니다. 자, 9문제 시작할 건데요. 일요일 공부하는 너희들 분명히 복 받을 거다. 자, 시작 한번 해보겠습니다. 화면 공유 한번 시작해보고 각자 풀이하는 영상도 자, 선생님 녹화할 거예요. 자, 시작할게요. 한 명씩 풀이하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현애, 보연이, 서진이, 한지성, 도연이. 좋습니다.